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오늘은 팔 코어 팔 스레드 비쉐라 씨피유를 이용해서 삼십만 원대 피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배틀그라운드 중간 옵션 이상 육십오 프레임 이상 뽑히도록 확실한 피씨입니다. 오버클럭도 간단하니 오버클럭을 해주면 더 좋은 피씨죠. 자, 가장 먼저 고를 제품은 AMD의 에프엑스 팔천삼백 비쉐라 제품과 기가바이트의 구칠공 에이 디쓰리피라는 제품입니다. 여기서 구매를 하시면 되겠고요. 백패널은 제공되지 않는 그런 제품입니다. 비쉐라 같은 경우에는 팔 코어 팔 스레드 제품이고 삼 점 삼 기가의 기본 clock과 사 점 이 기가의 부스터 clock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기본 쿨러인 레이스 쿨러로도 오버클럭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에는 육 코어 이상을 사용하는 게임이기 때문에 팔 코어 팔 스레드인 이 제품에 어느 정도의 성능을 충분히 뽑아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의 여부에 따라서는 다르지만 천육십 혹은 알엑스 오칠공 정도에서는 충분히 성능을 뽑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 유저들의 답변도 있었고요. 그리고 메인보드입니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사의 구칠공 제품입니다. 에이엠쓰리 플러스 소켓의 구칠공 기가바이트 제품은 상당히 괜찮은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버클럭에도 충분히 강하고요. 기가바이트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 삼월까지 무상 에이에스가 가능하기 때문에 씨피유는 잘 고장나지 않고 메인보드는 혹여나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구매일로부터 한 달 동안 에이에스를 해준다고 하네요. 제품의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게 레이스 쿨러입니다. 다음은 메모리입니다. 메모리는 삼성전자의 디디알쓰리 사 기가 네 장을 선택했습니다. 팔 기가 두 장보다 사 기가 네 장이 가격적 측면에서 대략 삼만 원 정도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 기가 네 장을 선택했습니다. 피얼컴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만 칠천 원이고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 메모리에 대해서 굳이 설명을 하진 않겠습니다. 칠 일간 무상 에이에스를 보증해준다고 하네요. 다음은 그래픽카드입니다. 그래픽카드는 알엑스 오칠공 그래픽카드인데요. 그냥 그럭저럭 쓸만한 그래픽카드입니다. 성능은 지티엑스 천육십 삼 기가와 조금 모자라거나 기본 에이엠디에서 좀 유리한 게임은 더 프레임이 잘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 에이에스가 가능하므로 넉넉한 그래픽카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장이 나도 에이에스 기간이 길기 때문에 괜찮겠죠. HIS 제품 말고 기가바이트사의 제품을 가실 분들은 사천 원 정도 더 투자하시면 기가바이트의 제품도 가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파워입니다. 파워는 슈퍼플라워사의 에스에프 칠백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사용의 경우 업자는 보통 피씨방이나 뭐 다른 데서 들고 오는데 에이에스 기간이 좀 넉넉한 게 좋습니다. 피씨방 같은 경우에는 삼에서 오 년 정도 사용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십칠 년도 중반 제조품이기 때문에 사용을 했다고 하더라도 일 년 정도밖에 사용을 안 했죠. 한 달 무상 에이에스가 되고 추가적으로 이천이십이 년 중반까지 무상 에이에스가 남았기에 충분하다고 봅니다. 거기다 정격 칠백 와트라는 넉넉한 파워도 한몫을 하죠. 케이스는 저번에 알려드렸을 수도 있습니다. 엘 오삼공, 엘 오이공 케이스인데요. 이것도 다나와 리퍼 제품입니다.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이십사 개월 동안 에이에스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저는 쓰리알의 엘 오이공 케이스를 추천드립니다. 엘 오삼공도 좋긴 한데 엘 오이공이 만원 정도 저렴하고 에이에스도 넉넉하기 때문이죠. 택배비도 저렴하기 때문에 쓰리알 리퍼샵에서 구매하는 거랑 크게 차이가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에스에스디입니다. 에스에스디는 이전 제품과 달리 신제품으로 갈 겁니다. 앞서 말씀드린 제품들도 웬만하면은 고장이 잘 안 나는 씨피유, 메모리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에이에스가 넉넉한 제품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론의 엠엑스 오백 아스크텍 이백오십 기가 제품인데요. 카드가는 오만 천 원이고 현금가는 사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백오십 기가 오 년 에이에스군 제품 중에 가장 저렴한 제품을 선택했고 괜찮은 성능과 괜찮은 에이에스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조합을 하신다면 배틀그라운드 중간옵 이상을 삼십만 원대에 충분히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 자, 지금부터는 간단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씨피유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도 괜찮은 제품이에요. 에프엑스 팔천삼백. 제가 지금 자료를 살짝 들고 와볼게요. 비쉐라 카페인데요. 뭐 에프엑스 팔천삼백, 어, 삼 점 팔 오버클럭한 유저인데요. 천육십 육 기가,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백이십 기가 제품으로 하는데 간혹 일 초 정도 프레임 드랍이 있긴 합니다. 그 외에는 중업급에서 육십 프레임 이상 나오고 평균 칠십에서 팔십 프레임 나오네요. 자, 요렇게 고요. 팔병장 순정의 칠오공 티아이 에스에스디 램 십육에서 모두 맨하에 텍스처 높음만 평균 오십에서 육십 끊김이 전혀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뭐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어, 씨피유에 대한 우려는 전혀 없을 것 같죠. 이로써 여러분들이 충분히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메인보드도 오버클럭을 하실 분들은 정말 괜찮은 보드고요. 그리고 비샤라 같은 경우에는 오버클럭이 상당히 쉽습니다. 하지만 귀찮은 분들은 삼 점 삼에 쓰셔도 큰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뭐 이 제품이 뭐 아이피씨가 딸린다 뭐 그런 말씀도 하실 수 있는데 게임 내에서 유저들이 사용해본 결과로는 중업 정도는 괜찮다라고 말씀을 하시네요. 메모리는 삼성전자 디디알쓰리 사 기가 가세요. 내장, 내장 가시면 됩니다. 이분한테 구매하시던지 아니면 중고나라 혹은 여러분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램을 재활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램이랑 씨피유는 웬만하면 고장이 거의 안 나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쓰셔도 돼요. 그래픽카드는 두 종류를 추천드렸는데요. 히스하고 기가바이트인데 히스는 에이에스가 기가바이트보다 나은 걸로 알고 있어요. 씨에스보다는. 근데 이 두 제품이 어디서 사용됐던 제품인지 몰라요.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추측으로는 아마 채굴장 쪽에서 사용됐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가격이 칠만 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여윳돈 되시는 분들은 다른 천육십 제품으로 가는 게 나아요. 천육십 삼 기가 에이에스 좀 남은 제품은 십이만 원이면은 사거든요. 업자한테도. 뭐 긱바를 굳이 추천드리는 이유는 없어요. 저는 개인적으로라면은 저렴한 이 제품도 괜찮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파워인데요. 파워 같은 경우에는 신품을 가셔도 되고 중고로 가셔도 돼요. 근데 가격적 측면을 맞추려면 중고로 가는 게 아무래도 좋겠죠. 파워는 기존에 사용하던 게 뭐 채굴장이었다 혹은 그런 데에 썼다면은 파워 수명이 많이 닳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파워는 한번 쓰면은 운 좋으면은 뭐 십 년 넘게 쓰고 운 없으면 중간에 고장나기도 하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에이에스도 넉넉해서 일단 이렇게 추천드렸는데요. 조금 불안하시다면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저렴한 잘만 파워나 아니면은 뭐 아이구주, 저도 두 개 다 써봤거든요. 뭐 괜찮아요. 저렴한 파워 중에는 그 두 제품 중에 뭐 오백 와트나 육백 와트 구매하셔서 저렴하게 구성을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케이스는 엘 오이공 요 케이스로 추천드릴게요. 이만 오천 원 가격대에 중고로 구매하실 수 있는 케이스가 요 케이스가 그나마 가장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알기론 요게 일 세대 제품인데 아마 일 세대 제품으로 괜-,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옆에 강화유리가 있는 것보다는 차라리 저는 요게 더 좋거든요. 강화유리는 깨질 우려가 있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는 에스에스디인데 가격이 사만 칠천오백 원이에요. 현금으로 구매할 시 택배 포함하면 오만 원이겠죠. 오만 원 정도의 택배비 포함으로 괜찮은 에스에스디를 구매하려면 요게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추가적인 여담을 나눠봤고요. 이렇게 구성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조립하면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번 견적을 짜게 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은 네이버 카페를 통해 문의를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세요. 조립 대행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하고 있기 때문에 네이버 카페에 조립 대행 요청을 하시고, 어, 저에게 부품을 보내주시면은 뭐 연락을 취해서 뭐 협의를 한 후에 뭐 하겠습니다. 다만 저보다 훨씬 잘하는 분이 많기 때문에 개-, 저의 입장에서는 잘하는 분에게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동네 컴퓨터 가게에도 한 삼, 사만 원이면 해줄 거예요. 그렇게 오늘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